알고 보니 살찌는 과일. 과일은 종류에 따라 당분과 칼로리 함량이 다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해요. 특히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은 어떤 과일이 살찌게 하는지 알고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살찌는 과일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바나나는 백 그램당 약 팔십구 킬로칼로리로 칼로리가 높은 과일 중 하나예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탄수화물이 많아 에너지원으로 좋지만 다이어트 중에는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망고는 달콤하고 맛있지만 백 그램당 약 육십 킬로칼로리가 들어있어요. 포도는 작은 송이 하나에 약 백사십 킬로칼로리가 들어있어요. 특히 거봉 포도는 일반 포도의 칼로리의 세 배에 달할 수 있어요. 무화과는 백 그램당 약 칠십사 킬로칼로리로 식이섬유가 많지만 당 함량도 높아요. 체리는 백 그램당 약 육십삼 킬로칼로리로 당도가 높아 다량 섭취 시 체중이 증가할 수 있어요. 건포도는 생포도보다 수분이 빠져 칼로리가 높아 백 그램당 약 이백구십구 킬로칼로리가 들어있어요. 말린 망고는 당을 첨가한 경우가 많아 백 그램당 삼백 킬로칼로리 이상이랍니다. 말린 바나나칩은 기름에 튀기는 경우가 많아 백 그램당 오백 킬로칼로리 이상으로 칼로리가 아주 높아요. 두리안은 백 그램당 약 백사십칠 킬로칼로리로 지방 함량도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에요. 코코넛은 백 그램당 약 삼백오십사 킬로칼로리로 특히 말린 코코넛은 당 함량이 아주 높아요.